저도 외국의 포럼 보다가 알게 된 건데, 얘가 천상의 보호막 이른 후에 내 손에 있는 걸 오호를 주는데 이걸 하면은 다 변해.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이거 사적 같은데? 옛날에 우리가 했던 사적, 홀수 사적, 아, 거봐, 씨. 이거 사적이야. 어, 이걸 쓰면 안 되죠? 근데 어차피 안 좋은 거거든, 우리? 훔쳐봤자? 홀사제, 홀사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이거 소집 이렇게 되는구나. 아, 민영. 이러면 신총이 좀 의미가 없어졌네요. 텔런이랑 제왕만 나오면 되겠다. 뽀승꽃. 저거 맞추네. 맞추는 것도 희한하네.
전장으로!
아, 깡고르! 뭐 가져갈 게 깡고르가 뭐 좋으니까. 딱 보기에. 그리고 템포를 잡아야겠어요. 얘 타락시키고.
전장으로!
이거 필드 먹히면은 끝나는 거라 어쩔 수가 없어. 어우.
반갑습니다, 인간.
반갑습니다, 인간. 요거. 아, 그것도 좋어. 아, 이거 하고 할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왼쪽 갈 거였다 생각해. 대신 인간은 지켰잖아.
잠입 완료.
좀 뭐야? 비밀 없고. 아, 이, 이걸 뺏겼네? 어? 잠깐만. 그러면 내가? 아, 이거 아닌데.
비밀 결사 칠바천.
아, 라자까지 있어, 씨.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빛이 나를 보호하시.
아, 첨보 많아! 아, 씨. 어, 얘지. 첨보가 많네.
빛의 힘을 가지고 싸운다.
훔치는 게 내 직업 카드도 훔쳐서. 어, 아, 그리고 이런 건 기본적으로 넣네요? 뭐야. 아, 알뜰살뜰하네. 알뜰살뜰해. 다른 카드. 에이, 더 안 좋다.
생명과 위해
오! 저 영코로 바뀌었지 왜? 어?
내 늪에서 썩어가라. 우리는 결속하여 스톰윈드를 수호해야 한다.
빛이 나를 보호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러면 이것만 잡고 여기서 이걸 쓰면 내 덱에 있는 게 다 첨보가 빠지거든?
필멸자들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거라.
걱정 마십시오.
정말 놀랍습니다.
해결사가 왔습니다.